호날두는 한국 시간으로 1월 4일 사우디아라비아 수도 리야드에서 메디컬 테스트와 입단식을 갖고 알나스르 이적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을 비롯해 팬들 앞에서 첫 선을 보이는 등 다양한 행사를 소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사우스 아프리카라고 말하는 실수도 저질렀고 아시아 최고의 선수는 누구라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에
한 명만이 기억에 남는다. 동양인 중 나에게 최초로 불쾌감을 안긴 한국의 공격수가 생각이 난다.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의 대담함이 나는 마음에 들었다.
라며 대한민국 대표팀 공격수인 조규성 선수를 언급했습니다. 엄청난 불쾌감을 남겼지만 이름은 기억 안 난다고 하는 날강두의 발언을 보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모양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제는 대한민국에서는 공공의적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호날두, 사우디 현지에서는 국빈급 대우를 하며 호날두를 반겼다고 하는데요. 이런 날강두의 사우디 생활이 초반부터 녹록치 않습니다. 어떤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사우디에 도착 후 기자회견에 나선 호날두는
지금까지 기분이 매우 좋았다. 내 인생에서 큰 결정을 내리게 되어 자랑스럽다. 이제 나는 새로운 도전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결정을 내릴 때 가족들은 항상 나를 지지한다. 특히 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자회견 후 만원 관중 앞에서 입단식과 오픈 트레이닝 일정을 소화하는 등 야심차게 사우디 생활을 준비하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암초를 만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사우디 리그의 외국인 선수 등록 규정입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사우디 리그는 8명의 외국인 선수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날두는 9번째 외국인 선수입니다. 이로 인해 한 명의 선수를 이적시켜야만 호날두가 사우디 리그의 선을 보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우즈베키스탄 국가대표 출신 잘로리딘 마샤리포프가 팀을 떠날 것으로 관측되지만 그의 이적 속도에 따라 호날두의 등록도 정해질 전망입니다. 이 부분이 해결된다고 해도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할 당시 어린 아이를 폭행해 받게 된 두 경기 출장정지 징계를 사우디 리그 측이 받아들인다면 다가오는 두 경기에서는 뛸 수 없는 상태입니다. 시한폭탄을 2,700억이라는 연봉에 영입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